아멘. 출애굽기 15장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15장입니다. 그때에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험으로 주를 거스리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같이 사르니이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 이게 1절에 보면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그렇게 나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과 그들을 인도하는 지도자가 지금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즐거워하고 그리고 승리에 대한 기쁨을 지금 마음껏 누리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무엇을 했기 때문도 아니고 그들이 믿음이 좋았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출애굽기 14장에 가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길로 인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볼륨을 조금만 줄여주세요. 맨 왼쪽 15번인가 뭐 있죠. 그걸 조금만 줄여. 예. 여호와께서 14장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바알스본 맞은편 요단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조금만 더 해보세요. 예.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니 내가 바로의 마음을 댔어요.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러니까 지금 홍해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 아무 말씀 안 하시고 그냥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이끌었습니다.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에 애굽 왕에게 알려짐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냈는가 하고 바로가 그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진 데에 미치니라. 장자의 죽음 때문에 죽었을 때 손을 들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최정예 부대를 이끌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금 추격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반응이 이러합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을 두려워하여서 왜 우리를 광야에서 죽이느냐. 그 다음에 우리가 애굽 사람을 그냥 섬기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 신뢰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내는 일은 정말로 이런 상태를 보면 불가능했었다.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읽은 15장 말씀을 보면 그들이 모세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그 찬양은 누구의 것이었겠느냐? 그건 하나님의 것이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찬양을 경험하는 그런 사람들이 꼭 믿음이 있어야만 그런 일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런 역사를 보여주셔서 그들도 하나님을 함께 찬양할 수 있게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을 이제 생각해 보면 부모가 있어요. 어떤 자식은 좀 똑똑하고 잘나고 그럴 수 있고 어떤 자식은 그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녀에게 똑같이 사랑을 주고 싶고 어느 편에서는 못난 자식을 더 애틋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끄실 때 믿음이 좋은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일하시고 또 그들을 통해서 찬양을 받으시는 것만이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보여주시고 나타내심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고 찬양도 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왜 그렇게 하시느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에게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마땅히 하실 일들, 그런 일들을 그 백성에게 행하시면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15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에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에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그 병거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홍해에서 또 심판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그런 것은 하나님께서 야, 너 그런 마음을 가져. 그렇게 하나님이 하셨느냐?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지 않으면 인간은 강팍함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고요. 지금 이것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바로와 그 군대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으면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인정할 수가 없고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자기들의 종으로 삼아서 그렇게 학대했던 그 마음도 고스란히 그냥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강팍하게 하셨다. 뭐 이러한 그 뭐냐면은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의 마음을 막 완악하게 하나님이 막 집어넣어서 그런 행동을 하게 하셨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면 인간의 마음이 어떠한 것을 경험하고 보더라도 변하지 않고 그 악함을 고스란히 그냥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불신앙했던 자들이 노래하는 자들로 서고 하나님을 모른다 하던 자들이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고 고백하는 자들로 서는 것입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그런 것은 인간 스스로가 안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사람들은 오른손잡이잖아요. 옛날에는 왼손으로 뭐를 하면 부모님들이 어른들이 많이 혼냈잖아요. 내가 오른손잡이인데 오른손이 다치면 어떻게 되냐면 왼손잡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둘을 다 이렇게 잘 쓸 수 있을 때는 오른손잡이가 왼손잡이가 되는 일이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 우리들에게 어떤 일을 이렇게 이제 시키실 때, 하게 하실 때, 그래서 왼손으로 하는 일들을 하게 하는 일을 하나님이 혹시 계획하셨다. 그러면 오른손을 못 쓰게 하신다든지 다치게 하신다든지 이러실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어떤 위치에 놓으시고 싶으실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감당할 수 없는 환경과 여건을 조성하셔서 그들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애굽 사람들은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을 쫓아오다가 죽는 거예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돼요.
19절에 보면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지 못하였더라. 즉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그 구름이 이스라엘과 애굽 사이에 가운데 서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군대 앞으로 다가오지 못하게 하시고, 그래서 따라잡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따라잡을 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 그 마른 땅처럼 된 곳을 지나서 건너니까 이스라엘 애굽 군대가 따라오고, 따라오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물이 흐르게 하신 거예요. 21절에 보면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니 애굽 사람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해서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그래서 그들을 다시 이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그렇게 해서 그것이 다시 회복되니까 그들이 그곳에 죽게 됩니다. 이런 일들을 경험하고 나온 찬양이 바로 창세기 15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찬양은 누구의 찬양이냐면 하나님의 찬양인 것입니다. 이들이 고백한 이 고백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그들에게 보이셔서 그들로 하여금 노래하게 하신 그 일이 하나님의 작품인 것입니다. 이들은 믿지 못했죠. 하나님을 원망했죠. 그때도 하나님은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믿음이 연약하고 부족하다라고 할 때 그것이 우리를 절망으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로 하나님이 삼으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왜? 하나님은 나를 불러서 약속의 사람으로 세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좀 더 볼까요? 어디를 보면 되느냐면요. 10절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자가 누구니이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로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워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하였나이다. 여러분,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고백이 있어요. 그 고백이 뭐냐면 주의 백성들을 주의 힘으로 주의 거룩한 처소로 들어가게 하셨다. 그게 이제 13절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14절에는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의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의 영웅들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고백했어요. 그러면 이 홍해를 건너고 이렇게 고백했으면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떻게 했어야 돼요? 갔다 와서 그들이 지금 이렇게 두려움에 떨렸다면 떤다며요. 그러면 모세와 아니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온 백성이 그렇게 고백했어야 되는데 광야를 지나고 또 경험하고 약속의 땅에 가서 보고 난 후에는 이런 믿음이 그들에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부족할 때 믿음으로 그 문제를 극복하고 찬양하게 만들어요. 그렇게 찬양을 할 때 과거의 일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될 일에 대한 것도 우리로 하여금 고백하게 해요. 내가 앞으로는 하나님을 이렇게 믿고 섬기겠습니다. 그런 고백들을 하잖아요. 아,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는데 그 보호하심을 제대로 내가 인정하지 못해가지고 걱정 의심했구나. 앞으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내가 믿고 내가 이제 앞으로 감사하면서 살아야지. 그러면서 그런 고백을 하는데 그 고백이 우리의 믿음으로 되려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냐면 반복적인 훈련이 필요해요. 훈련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위해서 우리에게 훈련하시는데 어떻게 훈련하시냐? 우리가 연약하니까 자꾸 불평하고 넘어져요. 그러면 또다시 하나님이 일으키셔요. 홍해 앞에서 일으키신 것처럼 그렇게 훈련을 하고 또 훈련을 하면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경외하며 그 명령을 따라 순종하는 자들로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다 그러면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하신 작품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도 만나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그런 귀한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승리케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아 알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셔서 이끄셔서 오늘 한날도 그런 복된 날이 될 것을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